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히브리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히브리서 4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안식, 히브리서 4장 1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사탄이 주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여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안식에 들어간 사람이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나 이 깊은 하나님의 생각을 모두 다 듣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 생각이 행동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평강과 생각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도 그 생각을 믿고 행동으로 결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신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믿고 행동하였기 때문에 그 안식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 이 세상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마치셨을 때 그때부터 안식이 있어 온 것입니다. 안식은 자기 생각을 쉬는 것. 이제 히브리서 4장 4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에 관하여 성경 어디엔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고 기록된 그대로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들은 결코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하셨는데 과연 그들은 먼저 이 기쁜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전해 듣고 믿지 못하여 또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앞으로 안식을 누릴 기회가 아직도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오늘이라는 마지막 날을 다시 정하시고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앞서 인용한 대로 다윗을 시켜서 너희가 오늘 하나님의 생각을 듣거든 두려운 마음을 품지 말고 평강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셨습니다. 만약 안식이 여호와 때에 이미 이루어졌다면 하나님께서 그 뒤에 각자에게 오늘이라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마지막 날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안식하는 때가 아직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고 쉬신 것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생각을 마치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아무도 다시는 하나님의 생각에서 떨어져 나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품은 생각과 욕망이 정체를 드러낸다. 히브리서 4장 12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물질 세계의 어떤 날이 선 양날 칼보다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속을 꿰뚫어서 영과 육을 갈라내고 육의 관절과 골수를 쪼개서 그 사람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욕망까지도 가르고 그 마음속 생각의 정체를 모두 드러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있는 피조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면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서 우리를 도우시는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리와 믿는 방법에 관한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들이 지키는 대제사장은 우리가 당하는 이 시련을 몸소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연약함에 대해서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한 번도 유혹에 빠지거나 죄를 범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평강과 생각이 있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비를 입고 필요할 때마다 주시는 평강과 생각을 은혜로 받아서 행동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읍시다. 이 정의로운 행동만이 영원한 생명인 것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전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